안녕하세요. 작가와 문학에 대해 소개하는 써니제이입니다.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문학은 몽테크리스토 백작입니다. 이 소설은 피에르 피코라는 구두 만드는 사람의 이야기를 가져온 것입니다. 프랑스 마르세유 출신의 에드몽 당테스는 19살에 1등 항해사입니다. 이번 항해 중 루크렐 선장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당테스는 임시 선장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선주 모렐 씨는 당테스를 차기 파라옹호의 선장으로 선임합니다. 당테스는 또한 아름다운 메르세데스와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료인 당글라르는 자신보다 먼저 선장이 되는 당테스를 질투합니다. 페르낭은 당테스의 연인 메르세데스를 좋아해서 당테스가 그녀와 결혼하는 것을 시기합니다. 이웃의 양복쟁이 카드루스는 어린 당테스가 선장이 되었다는 소식에 배아파합니다. 세 사람은 당테스가 반역죄를 저질렀다고 고발장을 씁니다. 항해 중 당테스는 루크렐 선장의 명령으로 엘바섬의 베르트랑 대원수를 만나서 소포를 하나 전달했습니다. 당시 나폴레옹은 엘바섬에 유폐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의 부하를 만난다는 것은 비밀에 붙여야 했습니다. 며칠 후 당테스는 약혼식 도중에 경찰에게 반역죄로 체포됩니다. 당테스는 빌포르 검사에게 끌려와 조사를 받습니다. 당테스가 파리로 전하려는 편지는 뜻밖에도 빌포르 검사의 아버지인 노아르티에 백작에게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빌포르의 아버지 노아르티에는 나폴레옹을 지지하는 보나파르트 당의 지도자였습니다. 빌포르는 자신에게 걸림돌이 될 그 편지는 태워버리고 당테스를 이프섬의 감옥으로 보내버립니다. 이때 11년이나 수감 생활을 하다가 지하 감옥에서 땅굴을 파 반대쪽 사람 카톨릭 신부인 파리아 신부를 만납니다.
파리아 신부는 르네상스 시대의 거물 스파다 백작 가문의 마지막 비서였습니다. 스파다 백작은 교황이 자신의 재산을 탐내는 것을 눈치채고 막대한 재물을 숨겼는데 후손들은 아무도 그의 재산을 찾지 못했고 마지막 후손은 파리아에게 5,000권의 책과 기도서를 남겨줬습니다. 파리아는 기도서에서 몽테크리스토 섬에 백작의 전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테스는 파리아 신부 덕분에 자신이 빌포르의 함정에 빠졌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당테스는 파리아 신부를 만난 이후 3년 동안 철학, 정치, 역사, 화학, 외국어 등 다양한 학문을 배우며 지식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러나 파리아 신부는 탈옥을 앞두고 지병으로 죽고 맙니다. 당테스는 파리아 신부의 시체 자루에 대신 들어가 14년 만에 탈옥에 성공합니다. 수차례의 시도 끝에 보물을 온전히 손에 넣는 데 성공한 당테스는 막대한 재화로 몽테크리스토 섬의 소유권을 차지한 후 전부터 구상해온 밀무역 기지를 조성해 수수께끼의 인물 선원 신드바드로 명성을 쌓게 되고 이탈리아에서 백작 작위까지 얻게 됩니다. 당테스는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세월은 이미 14년이 흘렀고 그의 아버지는 아사했으며 자신의 은인이자 자신의 선장이었던 배의 선주 모렐은 파산 직전이었습니다. 한편 자신을 거짓 밀고한 당글라르는 은행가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 남작이라는 작위까지 손에 넣었으며 페르낭은 자신의 약혼녀였던 메르세데스와 결혼한 후 육군 중장의 백작이 되어 있었고 빌포르는 검찰총장의 자리에 올라 있었습니다. 당테스는 은인인 모렐 씨에게는 많은 돈을 보내 그의 가족을 죽음으로부터 몰래 구해냅니다. 그리고 원수들에게는 그들의 자식을 함정에 빠뜨리고 다시 목숨을 구해주는 행동으로 환심을 샀습니다. 이를 계기로 당테스는 차례로 원수들의 집을 방문합니다. 페르낭은 당테스를 못 알아봤지만 아내인 메르세데스는 당테스임을 바로 눈치챕니다.
당테스는 당글라르의 집에도 방문해 당글라르의 아내에게 값비싼 보석들을 선물하며 호감을 삽니다. 당글라르는 몽테크리스토 백작이 엄청난 부자라는 것을 알자 그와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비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테스는 빌포르의 집에도 방문했는데 빌포르의 아내는 생명의 은인인 당테스가 아들을 살린 특효약까지 나누어 주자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미 파리 사교계에선 몽테크리스토 백작의 명성은 자자했습니다. 몽테크리스토 백작은 원수들을 자신의 오튀유 별장에 초대해 집 구경을 시켰습니다. 그 집은 과거 생메랑 후작의 집으로 빌포르의 전 장인의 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빌포르는 당글라르의 부인과 밀회를 즐겼는데 그들 사이에는 사생아가 있었습니다. 빌포르는 사생아를 상자에 담아 남몰래 매장했습니다. 몽테크리스토 백작은 사람들에게 그 집에서 갓난아기 시체가 발견됐다는 이야기를 흘립니다. 빌포르는 자신의 비밀을 몽테크리스토 백작이 알고 있자 찜찜한 마음에 윌모어 경과 부조니 신부를 찾아가 백작의 뒷조사를 합니다. 사실 윌모어 경, 부조니 신부, 몽테크리스토 백작은 모두 에드몽 당테스였습니다. 어느 날 신문에 페르낭의 어두운 과거가 폭로됩니다. 페르낭은 과거 총독을 배신하고 그의 가족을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총독의 딸이 증인으로 나서자 그는 유죄 판결을 받고 귀족 사회에서 매장당한 채 자살합니다. 은행가인 당글라르는 투자에 연달아 실패하자 큰 부자로 소문난 앙드레아 카바르칸티와 자신의 딸을 결혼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부자라던 앙드레아는 사실 카드루스를 죽인 살인범이었고 그는 살인죄로 체포됩니다. 돈을 구해 돌아오던 당글라르는 산적들에게 붙잡힌 뒤 몽테크리스토 백작이 에드몽 당테스임을 알고 충격으로 급 노화합니다. 빌포르의 집안에서는 계속해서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빌포르의 아내는 의붓딸인 바랑티느의 막대한 유산을 가로채려고 가족들을 차례로 독살했습니다. 범인이 아내임을 안 빌포르는 그녀에게 자살을 권유합니다. 한편 살인죄로 법정에 선 앙드레아는 자신의 아버지가 빌포르 검찰총장이고 과거 자신을 생매장한 사실을 폭로합니다.
빌포르는 사실을 인정하고 집으로 돌아오지만 아내와 아들은 이미 자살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부조니 신부가 에드몽 당테스란 사실에 빌포르는 미쳐버립니다. 사실 당테스는 페르낭이 노예로 팔아버린 총독의 딸을 노예 시장에서 찾아 구해주었습니다. 또 카드루스의 감방 동기인 앙드레아를 매수해서 빌포르의 흉악한 과거를 폭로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빌포르의 딸 바랑티느가 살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모든 복수를 통쾌하게 마친 당테스는 자신의 재산을 막시밀리안과 그의 연인 바랑티느에게 남기고 멀리 떠납니다.